다녀왔습니다.
아, 다녀왔어 우리 로건. 자, 가방에 뭐 들어있어? 가방 보여줘.
가방에
로건이 책가방이지?
돈
필통 있고, 이거 파일 있고, 줄넘기 있고, 뭐 칭찬 쿠폰 같은 거 있고, 학교 출입 알림이 이렇게 물까지 다 갔다 오면 이렇게 책가방부터 정리하는 거야, 그치?
오.
자, 안녕하세요, 샤인킴입니다.
저는 로건입니다.
<laughs> 제가 로건이를 임신했을 이천십칠 년에 이 샤인킴 채널을 시작을 했어요. 그때는 저의 뱃속에 들어있던 로건이가 이렇게 자라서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박수! 저희 집은 티비가 없는데 정말 가끔씩 이 타블렛을 활용을 해서 영상을 보여줄 때도 있습니다. 영상을 보여줄 때는 이제 영어로 된 영상 위주로 많이 보여주는데, 이제 윌라에서 전자책과 오디오북 컨텐츠가 시작된 이후로는 이 타블렛에서 전자책을 이렇게 보면서 넘겨보면서 동시에 오디오북을 듣는 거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보여주는 대신 그렇게 활용해봤더니 또 새로운 신세계가 열렸습니다. 얼마 전에는 별다름 달다름 작가님의 브로콜리지만 사랑받고 싶어 요 책을 도서관에서 재미있게 읽어보고 책에 브로콜리 수프 만드는 게 나오거든요. 이 브로콜리 수프를 만들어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브로콜리랑 감자랑 양파랑 두유랑 이렇게 사서 제가 재료 준비를 하는 동안 한 번 더 읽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전자책 펼치고 오디오북을 틀어주니까 아이들이 한 십 분 정도 이제 그게 플레이 되는 동안 정말 집중해서 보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나서 실제로 아이들이 감자도 썰어보고 브로콜리도 썰어보고 같이 이렇게 냄비를 저어보고 갈아보고 요리 과정을 함께 하면서 이렇게 맛있게 브로콜리 수프를 만들어서 먹었답니다. 저는 좋은 독서는 다독, 속독 이렇게 많이 읽고 빨리 읽고 이렇게 읽는 양보다는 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공부머리 독서법 그 책에서도 강조한 것이 속독보다는 정독, 숙독을 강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냥 너무 많은 책을 들이밀고 양으로 승부하는 그런 것보다는 책을 한 권을 읽더라도 정말 깊이 그 책에 푹 젖어들고 그 책에 나온 것들을 한번 해보면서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통해서 책을 정말 흠뻑 즐기는 이런 경험이 계속될수록 아이의 생각의 폭도 깊어지고 책을 더욱더 좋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최승필 작가의 공부머리 독서법, 이 책을 읽어보면 독서가 왜 중요한지, 앞으로 어떻게 독서 교육을 해야 할지 정말 자세한 안내가 되어 있어요. 사실은 아이가 어릴수록 기회가 훨씬 많습니다. 저는 아이들에게 매일매일 그림책을 읽어주고 있고, 초등학교 일 학년인 로건이 이제 한글을 읽을 줄 알지만 그래도 제가 읽어주고 있어요. 아이가 어, 엄마가 안 읽어줘도 돼, 내가 스스로 읽을래 라고 할 때까지는 즐겁게 읽어줄 생각입니다. 사실 지금은 뭐 공부머리 독서법을 막 이렇게 실천을 할 단계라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계속 계속 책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즐겁게 책을 읽고 책을 매개로 엄마와 어떻게 하면 풍성한 대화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고민해야 될 때인데, 이제 이게 사실은 한국에서 아이를 키우는 것은 대입까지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입까지 멀리 바라봤을 때 어떻게 하면 이 어린 나이에서부터 독서가 공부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잘 끼칠 수 있는지를 쫙 로드맵을 그려놨다고 하면 돼요. 그래서 정말 실천하기 쉽도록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주니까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든지 윌라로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용한 컨텐츠들을 소개하자면 브로콜리지만 사랑받고 싶어 요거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 자녀 교육에 관련한 게 많은데 세상 쉬운 우리 아이 성교육 클래스 같은 것도 있어요. 엄마들만 모르는 초등 자녀의 뭐 심리 이런 클래스, 김성호 작가님의 클래스도 있고, 그리고 또 아이들 책 많고요. 어, 초등 완성 매일 영어책 읽기 습관 클래스예요. 이은경 선생님 클래스인데 초등 매일 공부의 힘이라는 클래스도 이제 윌라에서 독점으로 하는 콘텐츠인데 정말 유용했고요. 정말 많은 책들을 읽었네요. 짠! 요거는 우리들의 독서 기록장입니다. 요거는 제 거, 요거는 우리 로건이 거. 요거를 쿠팡에서 사서 우리가 같은 날에 기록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이월 삼일부터 이제 로건이와 제가 함께 했어요. 아이한테만 하라고 하면 아이가 어, 하기 싫어할까봐. 그래서 제가 먼저 하는 걸 보여줬죠. 이게 제가 이월 삼일부터 지금까지 읽고 기록한 책입니다. 기록을 하지 못한 것도 많이 있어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읽으면서 정리를 하면서, 그리고 이거는 우리 로건이의 독서 기록장인데요. 얘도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삼일부터 삼월 삼일까지 한 달 동안 이렇게 한 권을 다 완성을 했어요. 이게 읽은 책 목록들입니다. 총 사십 권을 읽었고요. 그리고 책 제목 쓰고 날짜 지은이를 쓰고 가장 인상 깊은 장면 그린 후에 내 생각을 글로 표현해보는 아주 간단한 형식의 독서 기록장이에요. 좀 그림 일기랑 비슷한 느낌? 그래서 아이가 정말 재미있어 하더라고요. 이 나쁜 씨앗, 이 책이 로건이가 가장 심혈을 기울여서 그린 책입니다.
이렇게 책 한 권을 읽어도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그리고 써보면서 점점점 생각이 깊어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점점 글 쓰는 양이 많아지고 이게 주인공에게 편지를 쓰는 활동도 점점 글이 많아져. <laughs> 그래서 아, 음, 이게 바로 브로콜리지만 사랑받고 싶어 그 책입니다. 브로콜리에게. 브로콜리야, 난 브로콜리를 좋아해. 근데 다른 사람들은 브로콜리를 싫어할 수 있어. 근데 나는 왜 브로콜리를 좋아하는지 알아? 브로콜리를 먹으면 달리기가 빨라져 그래. <laughs> 로건이가 쓴 독서기록장 좀 소개 좀 해줄래?
독서기록장이에요. 안에는 그림도 그려져 있고 편지도 쓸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뒤에는 뭐야?
스티커 뭐.
음, 한 권 하면 스티커 하나씩 붙이는 거야?
응.
이 책 한 권 다 마무리했지?
응.
이거 책 마무리한다고 진짜 수고 많았네. 책 총 몇 권 읽은 거야?
사십.
사십 권을 읽고 기록을 한 거지. 로건이 이 책들 다 기억나?
어?
다 보면 기억나지?
어.
이렇게 다 사십 권 읽어보니, 읽고 기록해보니까 어때 기분이?
응.
행복해? 음. 이거 쓰면서 뭐가 제일 힘들었어?
그림 그리는 거.
그림 그리는 게 힘들었어?
이거 얼굴.
아, 이런 거 얼굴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 그리는 게 힘들었어?
이거 얼굴.
어, 그러면 그림을 안 그리고 글만 쓸래?
응.
그림 그리는 게 더 좋지.
응.
음. <laughs> 지금까지 샤인킴 영상이었습니다.
로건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
요 멘트를 꼭 해야 돼. <laughs> 좀 더 자주 영상을 업로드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어, 보고 싶은 컨텐츠 이런 아이디어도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오케이, 바이바이.